듀얼의 재구성 요한 대 쥬다이 이 탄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영상 내에 등장하는 카드 효과는 애니메이션 내 효과를 따르고 있으며 실제 카드 효과와는 많은 차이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작합니다. 필드 상황은 이렇습니다. 요한은 패가 한 장도 없고요. 마함존에는 세 체의 보옥수 카드가 있습니다. 보옥수 몬스터는 몬스터존에서 파괴되었을 경우 묘지로 가지 않고 마함존에 머무르는 효과가 있었죠. 전선에 나와있는 몬스터는 보옥수 토파즈 타이거와 네오스페이시언 그랜드몰 한 장씩입니다. 요한의 턴입니다. Rare value를 draw합니다. 그대로 발동합니다. 마법 함정존에 보옥수가 두 채 이상 있을 경우 한 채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두 장을 draw합니다. 요한은 에메랄드 터틀을 묘지로 보내고 두 장을 draw할 권한을 얻었습니다. 죽은 자의 환생과 보옥수, 엠버 맘모스를 draw합니다. 엠버 맘모스를 공격 표시로 소환합니다. 상급 몬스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몬스터들이 등장했네요. Battle phase입니다. 토파즈 타이거로 그랜드몰을 공격합니다. 이때 그랜드몰의 특수효과가 발동합니다. 이 카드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하는 damage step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상대 몬스터와 이 카드를 주인의 패로 되돌립니다. 쥬다이 입장에서는 그랜드몰의 파괴도 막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숫자도 줄이는 개이득 효과입니다. 요한은 남아있는 엠버 맘모스로 쥬다이를 직접 공격합니다.
だが俺にはまだアンバーマンモスがいるぜ。ダイレクトアタックだ。うん。アンバースタンプ。
아, 공격력이 살짝 모자랐네요. 쥬다이는 reverse 카드도 없고 이번 턴에 뭔가 돌파구를 마련해야 합니다. 쥬다이의 패를 살펴보면 콘택트, 필드에 코쿤 카드가 있어야 발동 가능한 카드입니다. 현재 필드에는 코쿤은커녕 몬스터가 하나도 없죠. 페이크 히어로, 패에서 엘리멘틀 히어로 카드를 특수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역시나 없죠. 콘택트 소울, 필드에 네오스가 있을 때에만 발동 가능합니다. 없어요. 그렇다면 이번에 draw할 카드가 중요하겠네요. Draw phase.
俺のターン、ドロー。
쥬다이는 컨버트 콘택트를 draw합니다. 무슨 카드인지 한번 봅시다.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때 발동 가능하고 그렇다면 당장 발동해야죠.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때 패와 덱에서 네오스페이시언을 한 장씩 묘지로 보내고 자신은 덱에서 한 장을 draw합니다. 그 후 상대 필드의 몬스터 수만큼 카드를 draw합니다. 한마디로 패 네오스페이시언이 있긴 하지만 필드는 텅 비어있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패보충 카드인 겁니다. 주다이는 패에서 그랜드몰, 아까 콘택트 융합으로 덱으로 되돌아가 있던 플레어 스캐럽을 묘지로 보내고 카드를 draw할 권한을 얻습니다. 요한의 필드에는 몬스터가 하나 있기 때문에 주다이가 draw할 카드는 두 장입니다. 코쿤 파티와 네오스 에너지를 draw합니다. 마법 카드 코쿤 파티를 발동합니다. 묘지에 있는 네오스페이시언 수만큼 코쿤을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주다이 묘지에 있는 네오스페이시언은 아쿠아돌핀, 그리고 방금 전에 묘지로 보내진 따끈따끈한 카드 플레어 스캐럽과 그랜드몰이 있었죠. 총 세 장의 코쿤 카드를 소환합니다. 필드에 소환된 코쿤 카드는 코쿤 판텔, 코쿤 피니, 코쿤 치키입니다. 여기서 연타로 발동할 수 있는 카드가 패에 있었죠. 마법 카드 콘택트입니다. 자신 필드 위에 코쿤이라고 이름 붙은 몬스터를 전부 묘지로 보내고 그 카드에 쓰여있는 몬스터를 패 또는 덱에서 특수 소환합니다. 코쿤 카드에 쓰여있는 카드명이란 필드 위에 네오스가 존재할 때 이 카드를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패 또는 덱에서 네오스페이시언 블랙팬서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에 나오는 네오스페이시언을 말합니다. 각 코쿤들이 네오스페이시언으로 진화합니다.
マジックカードコンタクト。
네오스페이시언의 공격력을 다 합친다 하더라도 이번 턴에 요한을 끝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공격력이 낮은 두 몬스터는 수비 표시로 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블랙팬서만 공격 표시하였습니다. 에어 허밍버드의 특수효과를 발동합니다. 상대의 패 한 장당 life를 오백 회복합니다. 패에서 마법 카드 네오스 에너지를 발동합니다. 네오스페이시언 전용 카드이고 장착 몬스터의 공격력을 팔백 포인트 올립니다. 자신의 standby phase마다 공격력은 삼백씩 내려갑니다. 네오스 에너지를 블랙팬서에 장착합니다. 블랙팬서로 엠버맘모스를 공격합니다.
ブラックパンサーアンバーマンモスを攻撃。
うわ。
レインボールインの効果により俺の受けるダメージは半減。
몬스터를 대량으로 불러냈지만 정작 life에는 큰 타격을 주지 못했습니다. 요한의 턴입니다. 보옥수 사파이어 페가수스를 draw합니다. 바로 공격 표시로 소환합니다. 사파이어 페가수스의 효과가 발동합니다. 이 카드 소환에 성공했을 때 묘지에서 보옥수 카드를 마법 함정존에 놓을 수 있습니다. 요한은 루비 카벙클을 마함존에 놓습니다. 이번엔 루비 카벙클의 효과가 발동합니다. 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 있을 때 몬스터존으로 특수 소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마함존의 모든 보옥수 카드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出てこい、ルビーカーバンクル、ルビーハピネス。
何？
特殊召喚の数なら俺の勝ちだ。
보옥수들의 점심시간이네요. 보옥수 몬스터로 총공격합니다.
サファイアペガサス、アメジストキャット、コバルトイーグル、アンバーマンモス。ルビーダイレクトアタック。
주다이의 턴입니다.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를 draw합니다. 패에서 마법 카드 페이크 히어로를 발동합니다. 패에서 엘리멘틀 히어로를 특수 소환합니다. 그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고 end phase에 다시 주인의 패로 돌아옵니다. 패에서 마법 카드 콘택트 소울을 발동합니다. 필드에 네오스가 있을 때 패, deck 또는 묘지에서 네오스페이션을 특수 소환합니다. End phase에 자신 필드의 모든 몬스터는 deck으로 돌아갑니다. 이 시점에 네오스페이션을 불러온다면 당연히 콘택트 융합을 생각하는 거겠죠? 패, deck, 묘지 아무 곳에서 불러와도 상관없기 때문에 주다이가 불러올 수 있는 네오스페이션은 총 여섯 장입니다. 그리고 네오스와의 콘택트 융합체 역시 여섯 장이 존재합니다. 턴 종료 시에 모든 몬스터는 deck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턴의 duel을 끝내고 싶습니다. 요한의 마음존에는 보옥수가 한 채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레인보우 루인의 shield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무거나 뽑은 다음에 가장 약한 보옥수인 루비를 공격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할 수도 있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 엠버 맘모스의 효과 때문인데요. 이 몬스터는 다른 보옥수가 공격 대상이 되었을 때 이 카드로 공격 대상을 변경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쥬다이의 타겟은 엠버 맘모스 고정이라고 봐야죠. 요한의 라이프는 천육백, 엠버 맘모스를 공격해서 이 라이프를 모두 깎으려면 쥬다이에게 필요한 공격력은 삼천삼백이 됩니다. 이 조건에 맞는 몬스터를 찾아봅시다. 먼저 아쿠아 돌핀과의 융합체인 아쿠아 네오스입니다. 상대 패를 파괴할 수 있지만 공격력 상승 효과는 없습니다. 플레어 네오스는 필드의 마법, 함정카드 개수만큼 공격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원래는 마함존에 보옥수 몬스터가 잔뜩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모두 몬스터존으로 이동한 상태입니다. 마함존의 카드는 필드 마법 레인보우 루인과 사파이어 페가수스 뿐이죠. 따라서 큰 공격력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랜드몰과 융합한 그랜드 네오스는 한 턴에 한 번 상대 필드 몬스터를 덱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타겟은 엠버 맘모스로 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몬스터는 관계가 없죠. 글로모스와의 융합체인 글로우 네오스입니다. 상대 필드의 카드를 한 장 파괴하고 그 카드의 종류에 따라 효과를 얻는 몬스터입니다. 현재 요한 필드에는 마법 카드와 몬스터 카드가 존재하는데 몬스터 카드의 효과는 쓸모가 없고 마법 카드는 파괴 내성이 있는 레인보우 루인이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블랙팬서와 융합한 블랙 네오스는 상대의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있지만 공격력 상승 효과는 없습니다. 마지막 에어 허밍버드와의 융합체인 에어 네오스는 공격력 상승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내 라이프가 상대 라이프보다 적어야 합니다. 적다면 그 수치만큼 이 몬스터의 공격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쥬다이의 라이프는 사백, 요한과의 차이는 천이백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몬스터의 공격력은 삼천칠백, 목표였던 삼천삼백보다 높습니다. 쥬다이는 묘지에서 에어 허밍버드를 특수 소환합니다. 그리고 네오스와 콘택트 융합합니다.
コンタクト融合。来いエアーネオス。俺とヨハンのライフの差はせんにひゃく。よってエアーネオスの攻撃力はせんにひゃくポイントアップ。いけエアーネオス、スカイリップウィング。
それはどうかな。忘れてるぜ、俺がまだエースカードを出してないことを。
何？
見ろ、宝玉獣の奇跡。
虹。
よみがえれ、究極宝玉獣レインボードラゴン。
レインボードラゴン。
なんちって。
え？
レインボードラゴンはまだ俺のデッキにないんだな。だってしょうがないだろ、まだ手に入ってないんだから。
뭔가 반전이 있을 줄 알았지만 싱겁게 끝나버린 duel입니다. 요한은 뛰어난 duelist이지만 미완성된 deck을 가지고 있었죠. 이 duel에서 주목해볼 점은 역시 네오스페이시온과 보옥수입니다. 이 duel에서는 모든 종류의 보옥수와 모든 종류의 네오스페이시온이 등장합니다. 등장 타이밍도 비슷해서 마치 팀전을 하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죠. 둘 다 첫 턴에 몬스터를 한 장씩 소환했습니다. 에메랄드 터틀과 아쿠아 돌핀이었죠. 이어서 유발 소환의 효과로 동시에 그랜드 몰과 코발트 이글이 소환되었습니다. 주다이가 여기에 네오스를 추가로 소환하면서 한 방을 먹였습니다. 질 수 없었던 요한은 토파즈 타이거와 에머지스트 캣을 함께 소환하죠. 그리고 아쿠아 돌핀을 제거합니다. 주다이는 플레어 스캐롭을 소환해 네오스와 contact 융합했고 에머지스트 캣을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보내졌죠. 이 틈을 타 요한이 엠버 맘모스를 소환하고 주다이에게 한 방 먹입니다. 빡친 주다이가 네오스페이시언 세 체를 한꺼번에 소환하여 엠버 맘모스를 보내버리자 요한이 사파이어 페가수스와 루비 카벙클의 콤보로 다시 세 체의 보옥수를 불러왔죠. 그리고 주다이 필드를 싹 청소했더니 주다이가 에어 네오스를 불러와서 꽝! 뭐 대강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아쉽게도 레인보우 드래곤이 없어서 요한이 지고 말았지만 보옥수 몬스터 일곱 체가 한 duel에서 모두 등장한 건 대단했죠.
エメラルドタートル、コバルトイーグル、アメジストキャット、トパーズタイガー、アンバーマンモス、サファイアペガサス、ルビーカーバンクル。
よく寝ていたのにヨハン。
うひょ、今日はギャラリーがたくさんいるな。
ヨハンを苦しめるやつは許さない。
やはり俺様が出ないことにはな。
私がお前の盾となろう。
待たせたなヨハン。
그와 동시에 신캐릭터인 요한이 어떤 성격인지 무엇을 지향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으니 절묘한 구성의 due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전설인 건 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죠?
요한이 미처 소환하지 못했던 궁극 보옥신 레인보우 드래곤은 보옥수 몬스터 일곱 체가 필드 또는 묘지에 모였을 때 특수 소환이 가능한 카드입니다. 요한의 필드에는 다섯 체의 보옥수 몬스터가 나와 있었고 에메랄드 터틀만이 묘지로 보내진 상태였죠. 나머지 한 장인 토파즈 타이거는 그랜드 몰과의 전투로 패로 되돌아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엄밀히 말하면 일곱 장 중 한 장이 아직 패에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드래곤의 소환 조건이 되지는 않습니다. 뭐 어차피 카드가 없는 상태에서 소환할 방법이 없지만요. 이번 듀얼의 재구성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